안녕하세요, 빵코입니다. 자, 오늘은 라이엇 게임즈에서 십이 년 만에 만든 신작이죠. 발로란트 어, 에프에스피 총싸움 게임이에요. 지금 오늘 이 게임을 저희 빵코 지금 아재 감성으로 한번 해보고 솔직한 리뷰를 한번 남겨드려 보려고 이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거고요. 그래서 지금 발로란트 이 게임 같은 경우에 사양 자체는 그렇게 뭐 큰 편은 아니더라고요. 권장 사양이 i7 사 세대의 RAM 사 기가, 그래픽 지티 칠삼공 수준이고, 그 다음에 그 프레임 백사십사 이상 나오는 풀 옵션이 i5 사 세대의 RAM 팔 기가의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천오십 Ti 수준이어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, 새로 조립한 것도 아니에요. 우리가 가지고 있는 딱 옛날 컴퓨터, 한 오 년 된 옛날 컴퓨터로 이게 발로란트 얘들이 얘기했는 것처럼 과연 프로로 돌아가나? 한번 게임 한번 해보고 느낌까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이게 지금 이제 로그인을 했는데 롤 아이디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연계해서 그냥 쓰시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플레이. 위치 이동이라든지 뭐 재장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기존의 총싸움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모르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전에 제가 서든이라든지 스페셜 포스 이런 거는 제가 게임을 좀 한번 해봤거든요. 그 위에 오버워치라든지 배틀그라운드 게임은 제가 안 해봤었는데 그거하고 비교했을 때 이런 샷? 총 쐈을 때 이런 타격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블로그에 리뷰 올리신 분들을 보면 타격감이 별로다 뭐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이 있으신데 개인적으로는 총 쏘는 느낌은 괜찮은데 일단은 연습은 다 했고 밖에 나가서 실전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잖아 어차피.
네.
어, 니 마스크 쓰고 출연, 출연해라. 캐릭터 골라야 되지.
네.
옛날에 내가 스페셜 포스 할 때, 아, 돌격이었는데 장난 아니었는데 제일 먼저 나가서 제일 먼저 죽고 막.
네.
겁낼 필요 없어. 난 이미 균열을 겪어봤거든.
처음에는 엄청 막
어려웠어.
오, 일 킬 했는 게.
예.
잘하네, 니. 어? 아가리 파이팅 아니었네.
아,
마흔 살 아재 치고는 움직임 괜찮네. 내가 움직이는 거하고 움직임이 완전 다르네.
나이 나오는 거는 잘라래.
자, 선수 교체했습니다.
날 봐.
선수 이제 연역을 얘기하면 구십팔 년도 게임이죠.
내가 너희와 함께라는 걸 기억해.
델타포스. 어? 델타포스 자료화면 보면 있을 거예요. 진짜 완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네네. 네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자, 이상 사십 대 아재가 발로란트를 한번 해봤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지금 발로란트를 했을 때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뭐 배틀그라운드라든지 이런 거에 비해서는 그래픽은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인데, 롤에서 그렇듯이 롤 게임 자체가 사양은 안 높고 대중성이 높은 게임이잖아요. 왜냐 그러면 속된 말로 제 똥컴 가지고 있는 사람도 돌리기 쉬운 사양이에요. 발로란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지금 풀옵션이 사십사 프레임 이상 나오는 풀옵션이 어, 라이엇 게임즈, 한마디로 발로란트에서 공식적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i five 사 세대의 그래픽 천오십 티아이면 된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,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저희도 이 컴퓨터를 한 사 년 전부터 가지고 있던 컴퓨터거든요. 요런 컴퓨터도 지금 풀옵으로 돌아가니까 굳이 뭐 컴퓨터를 바꿔가면서까지 안 하셔도 되는데, 새 제품을 사시겠다 그러시면 지금 다나와 기준가로 i three 구천백 에프, RAM 팔 기가, 그래픽 지티 천삼십만 하셔도 어, 제가 봤을 때는 중옵 이상으로 무리 없이 돌리실 것 같아요. 그렇게 한다 그러면 어, 사십만 원대로도 발로란트를 즐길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저 빵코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 옵션으로만 봤을 때는 상당히 대중적인 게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, 게임성으로 봤을 때는 다른 오버워치 이런 것들에 비해서 옛날 서든이라든지 스페셜 포스 이런 샷발이 참 중요한 게임인 것 같아요. 물론 뭐 제가 실력이 없어가지고 킬을 <laughs> 좀 많이 하시는 못했지만 뭐 스킬은 다양하진 않은데 샷발이 참 중요한 게임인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전체적으로는 지금 유저들이 대부분 보면 스킬 많이 쓰고 국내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현질 이 실력인 게임들이 좀 많은데, 외국계 게임들처럼 이런 게임들은 진짜 자기 실력만 있다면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게임이지 않을까라고 빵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제일컴 빵코 형이 발로란트 똥손이지만은 게임 한번 해보고 대충 사양이 어떻다 라고 견적도 한번 보여드렸는데, 견적 보실 분들, 발로란트 재밌게 하실 분들 제일컴으로 오세요. 두둥.